주께서 이 하루를 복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제는 광복절이었습니다. 이 땅에 이 나라가 우리에게는 독립의 희망을 허락하셨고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명하신 그 날이 바로 독립의 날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그 가운데서 화해하고 기대하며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은 누군가의 잘잘못을 따지고 그 가운데에서 눈 흘기고 가슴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자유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이 맞춰지고 세워질 것을 기대하며 진정한 빛 되신 주님 앞에 우리를 겸허히 드리며 나가는 시간이 되는 것으로 믿고 의지합니다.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만과 독선에 빠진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허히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대적 사명과 소명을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깨달아 진정 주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 알아가는 시간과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상을 시작합니다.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 고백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 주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부터 이렇게 함께 보겠습니다. 십오 절까지만 볼게요. 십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읽습니다. 예수께서 빵을 가지고 감사드리신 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니 제자들이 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더라. 또 물고기도 같은 방법으로 그들이 원하는 만큼 나눠주더라.
그들이 배부르게 먹은 후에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남은 조각들을 한데 모으고 아무것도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하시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한데 모으니 보리빵 다섯 덩어리로 먹고 남은 조각들이 열두 광주리를 채우니라. 그때 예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본 그 사람들이 이분은 참으로 세상에 오셔야 할 그 선지자시라고 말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데려다가 왕으로 세울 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 곧 작은 물고기로, 작은 보리빵으로, 사실은 작, 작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보리빵 다섯 덩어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이제 주일학교 설교를 할 때, 어, 아이의 작은 도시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알았던 현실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 현실은, 어, 사실은 이 보리빵 다섯 덩어리라고 하는 것이 가족 식사입니다. 예, 물고기 두 마리도 마찬가지로 그 뭐 작은 물고기 이 두 마리가 아니고요. 여러분 저기 이제 설날이면 가족들 모여서 어, 고기 반찬도 내잖아요. 물고기. <laughs> 그러면 뭐 여러분 뭐 여러 마리 냅니까? 아니시죠? 그 저기 뭐야 큰 어, 생선 한 마리 요리하고 <laughs> 보통 많아야 두 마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보리빵 다섯 덩어리라고 하는 거는 한 가족이 충분하게 먹을 수 있는 식사인데 마침 그게 한 가족에게 있었던 거고, 그거를 어 제가 그냥 말씀을 읽으면서 느낌은 그렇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자기 걸 먹고 없는데 한 가족이 그런 것을 갖고 있다고 하면 사실 뭐 아버지가 됐든 어머니가 됐든 아 이거 드십시오 뭐 그럴 수가 있어요. 사실 이제 어 그냥 자기들이 안 먹고 아이 손에 맡겨가지고 어, 어, 예수님께 드리려고 했던 거죠. 어, <laughs> 이 얘기를 보면서 이 믿음이 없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한다라고 하는 이상한 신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보리빵 다섯 덩어리가 아, 사실 아이가 이렇게 헌신을 하는데 어른들이 부끄러워서 그 자기들 가족들이 있던 것들을 내어서 사실 이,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먹었다. 그러니까 남자만 오천 명, 그러니까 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먹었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음, 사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불쌍하죠. 어, 왜냐하면 저는 성경 말씀이 안 믿어집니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자기가 신학자든 아니면 목사든 아니면 오랜 세월 동안 있었던 저기 하든 그냥 안 믿어집니다 라고 얘기하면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어느 순간엔가 그 삶을 이끌어 주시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주님이 뭘 말씀하시려는 건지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될 텐데, 어떻게 하든지 자기 생각에 깨어 맞추려고, 어떻게 하든지 사람들에게 에, 이해시키려고 어, 마치 한 아이의 헌신이 거기에 있었던 수천 명의 어른들의 헌신으로 주님께서 사상을 바꾸셨다, 생각을 바꾸셨다 이렇게 얘기하니 마귀만 좋아하죠. 뭐. 예, 사람을 잃어버리고 마귀만 좋아하게 돼서, 네, 이제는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뭐 기가 그 화가 나기보다는 실질적으로는 너무나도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아, 근데 사실 이 본문의 이 요한복음 말씀 속에요, 아, 우리들의 상식을 깨는 것이 있습니다. 상식을 깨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몇 가지 말씀인데요. 먼저는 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어, 그들이 배부르게 먹은 후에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남은 조각들을 한데 모으고 아무것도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우리 상식을 깨뜨리는 겁니다. 어, 모았더니 열두 광주리나 되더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 실질적으로는 버릴 수밖에 없었던 열두 광주리의 떡과 물고기가 아, 주님 손에는 뭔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원하는 만큼 나누어 줘라라고 하면서 어, 세상에서 한 번도 맛보지 않은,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기적과 놀라운 일이 발생한 거죠. 여러분, 이때 사람들의 마음과 태도가 어떨까요? 음, 음식을 어, 마련해가지고 대형의 숫자를 먹여보신 분들은 누구나 느끼시겠지만요. 어, 이 음식이요, 어, 풍족하면 풍족할수록 그냥 헤프게 사라지고 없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제 말의 의도가 제대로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베푸셨지만 예수님의 기적이 사람들에게 그냥 내가 먹고 마시며 아, 내 경제적인 것들을 해결해 주신 주님이어서 기뻐할 뿐, 그거, 그 먹고 마신 것에 대하여 좋고 그 먹고 마신 것에 대하여 거기에서 만족할 뿐, 그 이상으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 중요한 게 뭐냐면 남은 조각을 모아서 그것을 세는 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리빵 다섯 덩어리가 열두 광주리로 그게 사람들 곁에서 먹고 나눈 것이 이만큼 되었다라는 것이 뭘 의미할까요? 자, 여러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죠. 제가 조금 발칙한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거는 절대 정답도 아니고 어떤 목사도 이렇게 설교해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냥 이 말씀 속에서 잠깐 누구나 생각해 볼 쯤 하지만 그냥 이 스토리에 취해서 생각해 보지 않았던 그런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제가 군대에서 이제 간식을 나눠줄 때 놀라운 법칙 하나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삼백 명이면은 삼백 명이면 삼백삼십 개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삼백 명인데 삼백 개를 준비하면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 뭐 물론 이제 제가 이제 교육하면서 결국은 그런 일이 거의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삼백 명인데 삼백 개를 준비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네, <clears throat> 뒤에서 열 명이 저 간식 못 받았는데요 <laughs> 하는 일이 가끔 생깁니다. 왜 그렇죠? 아니, 사람이 삼백 명인데 왜 삼백 개가 나중에 열 명은 못 받았다고 하는 거죠? 뭐 제가 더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자, 오늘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예수님께서 원하는 만큼 나눠줘라고 얘기합니다. 이 원하는 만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성경 말씀을 처음 읽을 때는 어떻게 느껴지냐면 바로 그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만큼 나눠주라는 겁니다. 그런데 배부르게 먹, 먹을 수 있는 만큼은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우리에게는 언제나 결핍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결핍이 있어서 내가 배부르게 먹고 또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이해되세요? 배부르게 먹고도 부족하다고 느껴요. 근데 결국은요, 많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렇게 돼요. 버리게 돼요. 남은 것은, 남은 것은 아, 우리 개똥이 갖다 줘야겠다 라고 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버리게 된다고요. 자, 이거 제가 한 말 아닙니다. 제가 고집 부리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사람들의 욕심을 넘어, 사람들의 대비를 넘어 주님께서 버리는 것이 없게 하는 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그랬더니 심각한 일이 발생한 거죠. 보십시오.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개가 아니고요. 열두 광주리요. 이 광주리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사실은 굉장히 큰, 큰, 어, 이거 뭐라고 뭐 표현하면 좋을까요? 빨래바구니도 아니고, 어, 열두 자루라고 표현을 해보면 좋겠네요. 어, 열두 광주리가 예전에 이제 팔십 킬로그램, 요즘에야 뭐, 어, 쌀을 사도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보면 다지만, 제가 알기로는 팔십 킬로그램짜리, 그러니까 사십 킬로그램도 아니고 팔십 킬로그램짜리 큰, 어, 예, 게 있었거든요. 분명히. 요즘은 뭐 사십 킬로그램 이상 뭐 쌀을 담는 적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이 열두 광주리가, 어, 그, 그, 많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팔십 킬로그램짜리 열두 개 안에 들어갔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이게 결국은 사람들이 많아서도 그렇지만 이것을 모으는 사람들의 수고, 사실은 나눠주는 수고는 별거 아니었을 것 같아요. 제자들이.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째, 언제든지 어, 뭔가 배고픈 것을 채우고 내가 급작스럽게 뭔가를 하는 데에 있어서는 어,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열두 광주리라 되는 것이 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서 걷어들였다? 그게 먹고 남은 거다? 아, 이거는 진짜 엄청난 거죠. 사람들이 그제서야 자기들이 먹은 게 얼마나 되는지, 자기들이 배부르게 먹고 원하는 것만큼 가진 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그러니까 잉여의 법칙이라고 할까요? 내가 잉여로 더 남긴 것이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 얼마나 되는지 깨닫고, 그리고서 이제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이분은 참으로 세상에 오셔야 할 그 선지자다. 사람들은 메시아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선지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사실 국가 지도자를 뽑을 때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사실은 이 지점이거든요. 이 대통령을 뽑으면 이 정당이 정권을 잡아서 총리가 선출이 되면 그래도 지금보다 나아지진 않을까? 그리고 지금보다는 이 어려운 환경과 여건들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죠. 이때 똑같은 겁니다. 메시아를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 상식과 너무나 다른 것을 십오 절 말씀에 이야기하시죠. 보십시오. 십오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데려다가 왕으로 세울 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가시니라. 억지로 데려다가 왕으로 세울 걸 아시고, 예수님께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오신 그분이 사람들 앞에 왕으로 세워지는 것이 잘못된 건가요? 사실 예수님은요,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왕으로 오시는 거거든요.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으로 재림하시는 주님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사람들의 기대 가운데에서 세워지면 안 되는 건가요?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되냐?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알잖아요. 예수님은 이게 억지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의 무리에 쏘, 어, 어, 있는 것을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혼자가 되셨고, 예수님은 이 산으로 갔다라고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대목은 하나님과 대화, 곧 기도가 이루어진다라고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 당시에 경제적인 문제와 어려움에 대하여서 해결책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해 보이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걸 억지라고 말씀하시고 그걸 억지라고 말씀하시고 혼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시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뭐 하시는 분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이천 년 전에 현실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필요와 만족을 채우시는 것에 중점을 두신 적이 없습니다. 이 말이 이상하게 느껴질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거든요. 아, 그런데 어떻게 현실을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시냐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맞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시려고 했을 뿐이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려고 했을 뿐이지, 오늘 현실 속에서 만족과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안정이 주된 관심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이 온전해지는 방법과 그렇지 않는 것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내 주머니에 원하는 만큼 채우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먹고 마시고 남기도록 주님께서 내 삶을 풍요하게 채워가시는 것이 주님의 나에게 주의 십자가를 알려주신 의미가 결단코 아닙니다. 주님은 오로지 홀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은 홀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말씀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의 메시지 가운데서도 보리빵 다섯 덩어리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지, 이것이 기적과 이적으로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만족하며 이 세상에 행복해져라가 말씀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구제하고 선교하고 그 가운데서 지상 낙원을 이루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의 상식을 벗어납니다. 오늘 세속을 구하는 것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 결단코 나쁘다라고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람 낚는, 사람을 살리는 어부가 되게 하시는 것뿐입니다. 사람을 살리게 하는 어부가 되는 것. 우리하고 똑같이 죽어갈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생의 선물이 있음을, 그 선물은 우리의 육신의 죽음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죽음을 넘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저 천국 본향이 있는 것을 알리고 그 가운데서 만족하고 그 소망을 바라며 인내하고 참을 수 있게 하시는 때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기독교가 변질이 되고 이단이 되는 겁니다. 말씀이 가벼워지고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채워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